승리의 함성을 함께 외쳐라. 찬란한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모여라 손에 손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우리 공화당. 모여라 손에 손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우리 공화당.
지난 10월 26일은 서거파의 아버지 그리고 우리 민족의 혼을 일깨워주신 우리 국민 영웅 박정희 대통령님의 서거 44주기 되는 날이었습니다. 오늘 10월 28일 우리 공화당은 국민 추모제를 마치고 지금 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님을 그리워하는 마음으로 서울시민 여러분께서 행진대회에 참여해 주신다면 더없이 의미 있는 행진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공화당과 함께 박정희 대통령의 부국강병 반공정신 계승하자!
계승하자! 계승하자! 계승하자!
우리 공화당과 함께 자유민주주의 지켜내자!
지켜내자! 지켜내자! 지켜내자!
박정희 대통령의 부국강병 멸공통일 이룩하자!
이룩하자! 이룩하자! 이룩하자!
태극기로 하나 되어 대한민국 지켜내자!
지켜내자! 지켜내자!
불법 대북 송금 이재명을 지금 당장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우리 공화당과 함께 사회주의 공산세력 뿌리 뽑자!
뿌리 뽑자! 뿌리 뽑자! 뿌리 뽑자!
박정희 대통령의 구국강병 반공정신 계승하자!
계승하자! 계승하자! 계승하자!
우리 공화당과 함께 자유민주주의 지켜내자!
지켜내자! 지켜내자! 성남의 필시 후원금이요 이재명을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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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로나 백신 참사 문재인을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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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북 종북 주사파 문재인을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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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팬덤 정치 개딸아버지 이재명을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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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공정신 계승하여 공산사회주의 세력 척결하자! 척결하자! 척결하자!
만든 구국의 영웅 박정희 대통령 서거 44주기를 맞는 우리 추모 행진을 진행 중입니다. 우리 공화당과 함께 추모 행진대회를 합류해 주십시오. 구국강병 반공정신 계승하자!
계승하자! 계승하자! 계승하자!
새마을 정신 이어받아 새로운 대한민국 건설하자! 새마을 노래입니다. 함께해 주십시오. 문재인 구속!
문재인 구속!
이재명 구속!
이재명 구속!
문재인 구속!
문재인 구속!
코로나 백신 참사 문재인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정치방역 언론 통제 문재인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통계 조작, 여론 조작 문재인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우리 공화당답게 자유민주주의 지켜내자!
지켜내자! 지켜내자! 지켜내자!
승리의 함성을 함께 외쳐라. 찬란한 대한민국, 빛나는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구출.
출발해주세요. 출발.
손에 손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우리 공화당. 모여라 손에 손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우리 공화당.
민노총 해체!
민노총 해체!
전교조 해체!
전교조 해체!
이재명 구속이 정의다! 즉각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우리 공화당답게 붉은 세력 뿌리 뽑자!
뿌리 뽑자! 뿌리 뽑자! 뿌리 뽑자!
종북, 친북, 주사파 문재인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피살 공무원을 월북몰이한 문재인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엉터리 같은 9.19 군사합의 즉각 폐기하라!
폐기하라! 폐기하라! 폐기하라!
통계조작, 여론조작, 문재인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척결하자! 척결하자! 척결하자!
대장동 백현동 게이트 이재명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성남FC 후원금 의혹 이재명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민노총 공화국 총수 문재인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친북 종북 주사파 문재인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우리 공화당과 함께 부정부패 붉은 세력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우리 공화당과 함께 대한민국의 위대한 역사 지켜내자!
지켜내자! 지켜내자! 지켜내자!
대장동 백현동 게이트 이재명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코로나 백신 참사 문재인을 구속하라! 주사파 문재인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간첩률 의혹 민노총 전교조 진보당 즉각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부정부패 썩은 정치 즉각 타파하자!
타파하자! 타파하자! 타파하자! 이렇게 자랑스러운 지금의 대한민국을 있게 해주신 우리 구국의 영웅 박정희 대통령님의 부국강병 반공정신을 계승합시다. 박정희 대통령의 부국강병 반공정신 계승하자!
계승하자! 계승하자! 계승하자!
반공정신 계승하여 사회주의 세력 척결하자!
척결하자! 척결하자! 척결하자!
우리 공화당과 함께 붉은 세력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친북, 종북, 주사파 문재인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5년 동안 사회주의 획득한 문재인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국민을 고난의 행군으로 이끈 문재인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코로나 백신 참사 문재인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변호사비 대납의혹 이재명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불법 대북 송금 이재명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법인카드 유용업 이재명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범죄의 온상 민주당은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부정부패 대마왕 이재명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우리 공화당답게 부패 세력 뿌리 뽑자!
뿌리 뽑자! 뿌리 뽑자! 뿌리 뽑자!
박정희 대통령의 부국강병 반공정신 계승하자!
계승하자! 계승하자! 계승하자!
반공정신 계승하여 공산 사회주의 세력 척결하자!
척결하자! 척결하자! 척결하자!
시장경제 망치는 민노총은 해체하라!
해체하라! 정신 계승하여 공산사회주의 세력 척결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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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호사비 대납의혹 이재명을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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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북 종북 주사파 문재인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대한민국 산업화의 아버지 박정희 대통령의 부국강병 정신 계승하자!
계승하자! 계승하자! 계승하자!
박정희 대통령과 김일성의 전쟁은 끝나지 않았다. 반공정신 계승하여 자유민주주의 지켜내자!
지켜내자! 지켜내자! 지켜내자!
우리 공화당답게 자유대한민국 지켜내자!
지켜내자! 지켜내자! 지켜내자!
박정희 대통령의 부국강병 반공정신 계승하자!
계승하자! 계승하자! 계승하자!
우리 공화당답게 붉은 세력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몰아내자!
종북, 신북, 주사파 문재인을 구속하라! 통계조작, 여론조작 문재인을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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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해안 피살 공무원을 월북몰이한 문재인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민노총 공화국으로 만든 문재인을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5년 동안 사회주의 해체한 문재인을 구속하라! 우리 공화당답게 붉은 세력 몰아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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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공화당답게 부패 세력 몰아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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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아내자!
부정부패의 대명사 이재명을 구속하라! 대장동 백현동 게이트 이재명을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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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남FC 후원자금 이재명을 구속하라!